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은 그 국가안보실 2차장이죠. 이제 19년 오래된 거예요. 2차장 애국외대 교수 김현종님의 사주 관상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현종 차장이 있어서 제2차장이죠. 있어서 애구를 잡고 있죠. 애구 잡는 킬러라 이렇게 봅니다. 요즘 그 옛날에 그 뭐 서희 장군 있죠. 고려 때인가요? 그 말 한마디로 6개 생을 뺏어왔다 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그에 못지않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그 수출 방사능 그 수산물 그 수출 그 WTO죠. 거기서 졌을 때 이제 그 승리한 거죠. 두 번째 상소해 가지고요. 그래서 애구 잡는 킬러, 이분이 있어서 안심이 된다. 일본은 이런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거짓말하고 뒤에서 나쁜 짓 하고 그러죠. 자, 이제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분은 이게 이마가 좀 넓직하죠. 그래서 이제 그 머리에 저기는 좋다. 아이디어라든가 이렇게 야심도 좋고, 이분은 이제 그 눈썹도 이렇게 하고 여기 그 찡그러져 있거든요. 이게 여기를 잘 찡그러져요. 근데 이게 좀 신경을 많이 쓴다. 내가 좀 못된 걸 보면 못 참는다. 이런 성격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눈을 보게 되면 눈이 이렇게 좀 오른쪽이 크다 보니까 아마 그 애처갈 것 같고요. 또 눈을 보면 이렇게 그 불이해요. 무서워요. 직설적이다. 상간의 기운이 좀 들어있는 분이거든요. 상간이라는 것은 말을 잘하고 그냥 뿜어내는 대로 쉽게 시원스럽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단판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그리고 좀 이렇게 강직하신 분이죠. 강직하다. 뭐 코라든가 이런 거 보면 이 눈에 뿜어 나오는 거 있죠. 눈에 이렇게 딱 보면 눈에 이렇게 탁 뿜어 나온 거. 이렇게 해서 탁 질러버리면 좀 무시를 못 하든가 그럴 수 있는 상이에요. 그래서 눈이 톡줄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큰일 하고요. 또 뭐 애구들 정리되면 또 토착 애구 정리하고 뭐 큰 건 맡겨도 충분히 우리나라를 튼튼하게 하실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그 우리나라를 위해서는 이런 분이 인재다, 좋다 이렇게 누가 발탁을 했는가 몰라도 엄청 잘한 거예요. 나중에 외무부 장관도 하고 뭐 이러면 좀 나라가 잘 풀릴 것 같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사주를 보게 되면요. 사주를 보게 되면 이제 이분이 그 이분은 양력 음력도 더 나와 있더라고요. 보통 그렇게 안 나와 있는데 59년 10월 28일 날입니다. 양력으로 음력으로도 9월 28일 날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이 사주가 이제 계수죠. 계수인데, 이 사주는 이게 지금 사주를 이렇게 잘 보시는 분들도 이 술 10월 28일 정도 되면 이것 갖고 많이 헤매요. 그래가지고 이걸 신강인가 신약인가 헷갈리다 보는데 이분은 상강이 넘었어요. 상강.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돼가지고 거의 뭐 이렇게 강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말을 굉장히 잘해요. 이렇게 시원하게 하는 거, 이 상관. 아마 여기도 묘시라든가 인시 같아요. 상관 그런 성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또 이 정간입니다. 근데 그 교수가 된 것은 여기 그 계수, 수일주, 그 가을하고 겨울생, 이렇게 교편 잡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교편을 잡은 거고요. 그리고 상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유실 확률도 커요. 그래서 이분이 제가 이렇게 잘 모르고 말을 시원시원하게 잘하고 찍어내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예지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상관 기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지력이 있으신 분들이. 그리고 이제 그 희신은 불입니다. 불로 목생화 화생토로에서 이렇게 불로 이제 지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관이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56세 관 뒤로도 굉장히 좋아요. 66세도 불 있고, 그래서 불이 필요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불이 필요하다. 아니면 여기 그 유실 확률도 커요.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 인시나 유시겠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가 이제 그 기해죠. 기해 편관. 어떻게 보면 이 사주는 편관성이 더 강해요. 왜냐하면 정관, 편관, 편관 있잖아요. 그러면 좀 그 정관이 강해지면 이렇게 편관이거든. 편관은 성격이 좀 깡패 같은 좀 그 군인 같은 그런 성격이 좀 있죠. 그러다 보니까 탁 말도 직설적으로 하고 지기 싫어하고 상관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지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탁 보면 알죠. 영리하고요. 이분은 조금 부족한 게 있다면 예의가 없는데, 이 단판 짓고 그럴 때는 예의가 뭔 필요 있습니까? 애구들한테 그냥 직설적으로 까버리는 게 낫죠. 그래서 굉장히 사주라든가 이런 걸 보고 났을 때 대한민국으로서는 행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큰일 좀 맡아서 나라를 좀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좀 그래도 인재가 있다, 다행이다. 그래도 애구는 이런 분 없거든요. 애구들은. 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그 항상 이계통 조심하시고 허리 좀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게 이런 분들이 허리, 예, 형살, 그래서 암 같은 거라든가 소화기 계통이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 그래서 강하니까 예, 뭐 그런 것은 걱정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신경 써야 돼요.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오늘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요. 다들 행복하시고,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모두 만사 형통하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